택견. 그 시작은 우리 민족의 역사와 함께한다. 고구려 벽화의 무인에서도 조선시대 풍속화에도 택견은 살아있다. 택견은 조용함 속에 날카로움을 지닌 채 민족의 애환을 함께해온 우리의 전통무예다. 지금 누가 택견을 이어가는가? 전통무예 택견의 오늘을 말한다. 19세기 말 이모, 송덕기, 박털배, 신재영 등이 한양 일대에서 이름을 떨친 택견꾼이었고 신한승에 이르러 현재의 택견이 완성된다. 현암 송덕기, 종로 택견의 마지막 명인이다. 일제강점기 민족문화 말살 정책에 의해 택견이 금지되자 송덕기는 비밀리에 택견 시합을 하며 명맥을 이어온 사람이다. 송암 신한승, 신한승의 삶은 한마디로 택견이었다. 그는 많은 어려움 속에서 굴하지 않고 여러 고수들을 찾아다니며 택견을 배웠고 자칫 사라질 뻔했던 택견을 부활시켰다. 또한 본때배기 12마당을 완성해 1983년 택견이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받게 됐으며 송덕기와 함께 택견 초대 예능 보유자로 인정받았다. 역사 속으로 사라질 뻔한 택견. 그러나 현재는 달라졌다. 그들의 제자이자 2대 예능 보유자인 정경화를 필두로 국가이수자 40명, 전수자 100명, 전국의 80여 개 전수관에서 수많은 제자들과 동호인들이 택견을 이어가고 있다. 택견의 몸짓은 우리 고유의 부드러운 곡선을 닮은 자연의 무술이다. 바람 같은 부드러움 속에 민족의 힘과 우리가 지켜야 할 역사가 담겨있는 외유내강의 무예다.
제10회 송암배 전국 택견 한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고 신한승 선생의 주요 활동 무대였던 충주에서는 지난 2002년부터 중요 무형문화재 지정을 축하하고 고 신한승 선생을 기리기 위해 전국 택견대회를 열고 있다. 다양한 연령층의 참가자들은 이 대회를 통해 신한승 선생의 가르침인 참회 정신을 되새기고 택견의 계승 발전에 하나로 뭉치고 있다. 1997년 호암동에 택견 전수관이 설립되면서 충주는 명실상부한 택견의 메카로 자리 잡았다. 쉼없는 품밟기와 활개짓으로 충주를 택견의 고장으로 알리는 택견인들. 최근에는 택견을 배우기 위해 충주를 찾아오는 외국인들도 점차 늘고 있다. 언어와 문화는 다르지만 굼실거리는 품밟기와 활개짓으로 하나 되는 사람들. 이들은 단순히 택견 지도자가 아니라 충주를 세계에 알릴 민간 외교사절이다. 그들은 오늘도 택견을 배우며 땀을 흘린다. 이제 충주는 택견과 더불어 한반도의 중심이 아닌 세계의 중심에서 힘차게 비상할 것이다.